할렐루야. 자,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성령의 빛이 말씀 가운데 비춰지게 될 때에 그 말씀에 능력이 있어요. 그 말씀이 생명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성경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 묵상하기 전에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 하나님 말씀을 보게 될 때 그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길이 새겨지는 능력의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예레미야 십삼 장 십오 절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끊임없이 나에게 돌아오라, 내 음성을 들으라고 얘기하는데 그 백성이 돌아올 줄 모르고 들을 줄 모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내가 지금 짓고 있는 그 죄의 욕망과 쾌락에 빠져있기 때문에 돌아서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까요? 그렇죠. 나의 생각으로 꽉 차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겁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매일 빠지지 말고 해야 될 것이 있어요. 매 순간 나를 돌아보는 회개의 삶을 통해서 나는 오늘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지 점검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내 안에 나로 꽉 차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것을 몰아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서게 하는 것. 내가 하나님의 음성 듣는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매일매일 회개하고 돌아서는 훈련과 하나님의 말씀 듣는 훈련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 듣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성경 말씀 십팔 절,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나라 지도자와 정책 가운데 교만하지 말고 겸손할 것을 얘기해요. 겸손하지 않으면 너희들이 지금까지 의지했던 그 옆에 바벨론이라는 그 나라가 너희 머리를 치게 될 것이고 너희는 그들에게 심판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의 지금 현 모습은 총체적인 난국이에요. 지도자들, 이스라엘 전체, 그들의 종교성이 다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런 그들의 죄악으로 가득 찬 그 모습을 오늘 성경 말씀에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오늘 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다. 이 말은 어, 여러분 어떤 말이면 피부가 검은 사람이 하얗게 될 수 없고 표범이 그 점을 없앨 수 없는 것처럼 죄에 익숙한 이스라엘 백성이 그 죄에 벗어나지 못할 정도로 죄에 가득 차 있는 그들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성으로 가득 찬 것을 알고 그들을 심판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성경 말씀, 우리 마지막 우리 이십칠 절 말씀 보면 음란과 음행으로 가득한 너희들에게 화가 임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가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 처음 말씀드렸죠? 매일 나를 돌아보는 훈련, 매일 내 안에 내 죄성을 밀어내고 하나님 말씀으로 취하는 훈련을 통해 여러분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되는 우리 옥토교회 성도 되어지기를, 성령의 빛이 여러분 가운데 비춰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